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쥐띠의 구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계좌로 후원해 주신 후 댓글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가치가 상승하며 생활이 굉장히 풍요로워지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을 얻게 되는 달입니다. 촉각을 곤두세우고 주의할 점을 명심하셔야 다가오는 복을 거머쥘 수가 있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으시고 대운을 꼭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천구백육십 년생 육십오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일에 있어 일사천리로 진행되어가며 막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사업에서 그 두각을 나타내게 되며 행운이 본인에게 임할 것이니 생각대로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갑니다. 간혹 진행되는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지체되는 경우 얼마 지나지 않아 모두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이니 조바심을 갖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섣부른 판단도 금물입니다. 이달은 새로운 거래처도 늘어나게 되며 걱정 없는 달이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많이 바쁜 달이 될 것입니다. 비가 내리고 꽃과 풀의 향기가 한결 새롭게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장사에서 승승장구해 나가는 운으로 일마다 이익이 크겠고 뜻하지 않은 지인의 도움을 받으니 걱정이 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해 나가시다 보면 본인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게 되며 소원 성취하는 달이 됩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크게만 아니라면 무난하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매우 좋은 시기가 됩니다. 지출보다 수입이 더 크겠으며 생각지 못한 돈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금전적인 면에서 숨통이 트이는 시기가 됩니다. 엄청난 큰 그릇은 아니나 본인의 그릇을 채워나갈 정도는 들어올 것이며 여유롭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이득이 있겠습니다. 그동안 투자했던 것에서 이익을 얻게 되며 부동산 등의 매매에서도 시간은 걸리겠으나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서류 등을 꼼꼼히 살피시고 실수가 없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소식이 들어오면서 취업이 가능하겠습니다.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들 기대해도 좋을 만큼 좋은 운이 따르게 되니 노력하셔서 꼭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다음에 더 생각해 보시길 바라며 꼭 하시고 싶다면 작게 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좋은 평을 많이 받게 됩니다. 오랫동안 이어온 지인으로부터 서운한 말이나 감정도 갖지 않으니 더없이 좋은 인간관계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감당하지 못할 만큼 주변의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인기가 넘치게 되며 인간관계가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체로 인간관계가 좋은 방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귀인도 만나 본인 일에서 많은 도움도 받게 되며 생각지 못하게 얻는 것도 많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될 것이며 주위에 본인을 도와주는 귀인이 상당수 몰리는 운입니다. 인생에 있어 쉽게 찾아오지 않는 찬스가 본인의 눈앞에 와 있습니다. 누워서 입만 벌려 사과가 떨어지기만을 바라는 어리석은 행동은 금물입니다. 떨어지는 사과를 재빨리 낚아챌 수 있도록 늘 촉각을 곤두세워야 하며 일에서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본인에게 명예운의 기회도 찾아오게 되며 그 운이 매우 강하여 반드시 얻게 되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직장의 이동 변동 다 좋습니다. 이달에는 집중할수록 더욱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부족함이 없는 생활을 할 수 있는 재력을 갖게 되면서 행복이 넘치겠습니다. 또한 평화와 건강도 함께하며 행운도 다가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법적인 분쟁이 진행 중이라면 승소할 확률이 높겠습니다. 건강운도 좋습니다. 그러나 바쁘게 일을 하며 체력적으로 벅찬 느낌을 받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휴식과 안정이 필요하며 기본적인 체력 보충이 따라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매우 힘든 시기가 됩니다. 이분들은 심적 그리고 육체적 고통이 있겠으며 또한 근심도 끝이 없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본인의 마음을 알아주는 이도 없어 마음이 무겁고 외로움이 더 커지겠으니 매사에 좀 더 집중하고 긴장을 늦추시면 안 될 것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사십팔 년생 칠십칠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순리대로 일을 풀어나간다면 액을 모면하겠으며 큰 성공으로 기뻐할 일들이 생기겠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실패를 예견하며 말리던 일이 술술 풀려나갈 정도로 일이 뒷받쳐주며 재물적으로도 여유롭겠습니다. 움츠렸던 날개를 펴고 훨훨 날아가는 형국입니다. 이달에는 주위의 말을 듣기보다 본인의 신념과 목표를 뚜렷이 하고 고집스러운 본인의 성품을 유지하며 최선을 다하신다면 꾸준한 고객과 새로운 거래처 등으로 발전해 나가게 됩니다. 재물운도 매우 좋은 시기로 사업이나 본인의 일을 통해 지금보다 더 많은 재물이 들어오게 되며 행운도 따르겠습니다. 재물이 본인을 따르니 억지로 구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내 것이 될 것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작은 이득은 있겠습니다. 부동산 등의 매매를 고민하신다면 시간이 걸리겠으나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하시면 반드시 얻게 되니 추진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활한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활발하고 미소가 가시지 않는 희망찬 달이 됩니다. 정의감이 있고 누구에게나 성실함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게 됩니다. 높고 높은 하늘가에 해가 돌아가고 세상이 처음으로 홍조를 띄었으니 노을빛도 찬란하겠습니다. 이달에는 사람 사귀기를 열심히 해나가시면 이로 인해 많은 이익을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인기도 넘치게 되면서 명예운도 들어오게 되며 본인의 위치를 굳혀나가게 되는 신바람 나는 달입니다. 무엇을 해도 술술 잘 풀리고 쉽게 이루어지며 느낌이나 직감이 수반되므로 자연스럽게 어려움을 피하게 되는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맺고 끊음을 냉정하게 해야 된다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업운이 좋아 본인이 노력하면 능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하시는 일 등이 순조롭게 진척되어 가며 분쟁이나 골칫거리가 있어도 본인에게 직접 해를 끼치지 않으니 일에서 원만하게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동료들과도 서로 협력하게 되며 활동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은 긍정적인 작용이 있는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이달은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 등도 본인이 유리하겠습니다. 가정에서는 자손이 번창하고 만사형통하며 본인이 생각하는 일이 모두 순조롭게 이루어지니 평온하고 걱정이 없는 달을 보내게 됩니다. 그동안 서로 부딪히고 싸우며 미운정 고운정 다 들었지만 이제는 안쓰럽고 미안한 마음에 더욱 잘해주기 위해 노력한다면 더욱 돈독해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좋습니다. 그러나 바쁘셔도 충분한 수면시간 유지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식단 등을 통해 영양을 섭취하고 꾸준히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기초 체력 증진에 노력을 쏟아야 될 것입니다. 검정색의 음식을 자주 섭취하신다면 건강운도 따라서 면역력이 강화되어 웬만한 질병에도 잘 걸리지 않겠습니다. 건강이 안 좋았던 분들에게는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의 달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일에서도 발전이 없겠고 감정만 상하여 상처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분들은 또한 길한 운세가 점점 식어들면서 인간관계로부터 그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분들은 일 등에서 갑자기 본인 뜻대로 되어가지 않고 여유로움이 없어질 수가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좀 더 원만하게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